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eleventh of August twenty twenty-five, uh, Mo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에코프로 티씨케이 and 하나머트리얼즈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가 금요일날 영 점 일구 퍼센트 올랐죠. 그래서 오월 달에 삼만 팔천 원 바닥을 찍고 오만 이천 원까지 지금 꾸준히 올라오고 있고요. 에코프로 비엠이 이 분기 earning surprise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양극재 쪽에 이제 출하량이 늘면서 영업이익이 백삼십억 정도 예상했었는데 사백구십억으로 나오면서 어, 이차 전지가 지금 이에스에스하고 엘에프피 쪽으로 요즘 수주가 조금씩 되면서 훈기가 좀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 주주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제 조금씩 어, 회복의 바람이 좀 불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티씨케이, 티씨케이가 금요일날 이 점 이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십만 칠천백 원. 어, 일본 토카이 카본하고 국내 회사들하고 합작해서 고순도 흑연을 만드는데요. 음, 아마 그 주로 납품하는 램리서치 쪽에 매출이 늘어날 것 같고, 삼성전자 쪽으로도 어, 지금 물량이 좀 늘어날 것 같아서 음, 실적이 점점 좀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원래 이제 예상 매출이 삼천백오십삼억, 영업이익 구백삼십구억, 영업이익률 이십구 점 오칠, 부채 비율 구 점 일육 퍼센트인데 요거보다 어, 컨센보다 좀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돼서 티씨케이도 조금 음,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머트리얼즈는 지금 어, 그 etching 과정에서 쓰는 어, 실리콘이나 실리콘 carbide를 생산을 하는 carbide ring이죠. 어, 요게 이제 소모품인데 어, 매출이 점점 늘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이만 오천사백 원, 금요일 날은 일 점 사공 퍼센트 올랐고요. 최근에 좀, 어, 한 이 개월 넘게 횡보를 좀 하고 있습니다. 유월 달부터니까 한 두 달 반 정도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 슬슬 이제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올해 예상 매출 이천오백오십사억, 영업이익 사백사십구억, 영업이익률 십칠 점 오칠 퍼센트, 부채 비율도 육십이 점 이일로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그래서 하나머트리얼즈가 계속 에너지를 응축했기 때문에 이제 슬슬 한번 상승할 타이밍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요. 윤석열하고 김건희 예, 특검법이 계속 이제 진행이 되면서 아마, 어, 그 김건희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아마 영장 실질 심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될지 한번 좀 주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어는 말씀드렸다시피 에이미 퍼디 들으면서 우리 귀를 튜닝을 하고요. 어, 이 우린 영어는 그 intonation이 굉장히 심한 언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영어 특유의 intonation에 우리 귀를 튜닝시키는 게 정말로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문장의 오형식을 딱 파악을 하시면 좋은데, 일 형식은 주어 동사, 이 형식은 주어 동사 주격보어, 삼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사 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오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요 어, 형식은 좀 머릿속에 넣어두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직관적으로 어, 문장을 빨리빨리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영어 가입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